오늘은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마치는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는 대한민국 골든데이였던 것 같습니다. 축구 금메달, 야구 금메달, 배드민턴 금메달, 양궁 금메달. 하여튼 축구, 야구 이겼으면 다 이긴 거잖아요. 어, 막 순간 보니까 한 이십 명이 넘게 서가지고 막 메달 받던데, 우리 옆 사람 보고 오늘 이렇게 미소로 인사하고 대로 칭찬하면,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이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되세요. 믿음의 금메달 되세요. 소망의 금메달 되세요. 사랑의 금메달 되세요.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좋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 좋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 지난 칠월 칠일은 우리나라 서울 부산 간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된 만 오십삼 주년 되는 기념일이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에 개통이 되었거든요. 총 길이 사백삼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대의 토목공사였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경부고속도로 건설은 정말 가난했던 우리나라의 근대화와 경제발전의 초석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도로가 개통된 천구백칠십 년 당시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지요. 그런데 경부고속도로 개통 오십 년 만에 경제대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세계 속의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습니다. 모든 도로는 로마로 라는 말씀을, 말을 들어보셨죠? 가장 오랜 기간 제국의 역사를 이어갔던 로마 제국을 대표한 말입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역사학자들은 로마 제국이 가장 강력한 제국을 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로마 제국 어디에나 펼쳐져 있었던 도로망 때문이었다고 평가합니다. 로마에는 도로를 건설하는 공병부대가 따로 있었대요. 도로를 건설하는 로마의 공병부대는 땅을 일 미터에서 이 미터 깊이로 파요. 그리고 모래를 깔아요. 그 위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자갈을 깔고 주먹만한 큰 돌들을 또 쌓습니다. 그리고 돌틈으로 호두만한 그런 자갈을 또 깔아요. 그리고 맨 위에 모래를 넣어서 모든 틈을 다 메꿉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평평한 화강암을 요즘 보도블럭처럼 끼워 맞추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든 로마 시대 도로가 지금도 멀쩡하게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대단하죠? 이천 년 전에 이렇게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총 길이가, 도로 길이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도로를 기반으로 군대가 신속하게 이동했습니다. 물자를 안전하게 수송할 수 있었습니다. 각 나라 민족의 발전된 문물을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로마 제국이 놀랍게 발전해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길을 만드는 일은 우리 인간 생활에 정말 중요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길은 장소와 장소를 연결하기 때문에 마을과 도시가 탄생하게 합니다. 그 길로 사람과 물자가 오가기 때문에 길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됩니다. 종종 국내 여행을 해보면 우리나라의 길이 얼마나 잘 닦여 있는지요. 길을 가다 산이 있으면 터널을 뚫어가지고 길을 만들고요. 길을 가다 강을, 강을 만나면 다리를 놔가지고 또 길을 만듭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거미줄처럼 어느 시골, 아니 뭐 산골까지도 아스팔트가 시원하게 다 나와 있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길이 많은데요. 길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는데요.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길이 없다고 합니다. 길이 없어. 길이 안 보여. 앞이 캄캄하다는 거죠. 요즘 현실이 답답하니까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치도 길이 없다. 경제도 길이 없다. 청년들의 미래도 길이 없다. 그래서 나라 탓합니다. 대통령 탓, 시대 탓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길이 없습니까? 우리 눈에 길이 안 보여 답답하긴 한데 정말 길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는 길이 없어도 하나님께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길을 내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구원의 길이십니다. 인생의 길입니다. 또 축복의 길입니다. 성공의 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우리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십니다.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모래밭, 그 광야길에 길이 있어요, 없어요? 길이 없어요. 그래서 광야길에 들어섰다가 길을 찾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광야 같지 않습니까? 사방을 둘러봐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광야길이지 않습니까? 또 우리 인생은 사막 같지 않습니까? 사막은 어때요?
뜨겁지요? 덥지요? 목이 마릅니다. 그늘 하나 없습니다. 왜요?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막에 강이 흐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막에 물이 솟아오르는 오아시스가 있다면 사막이 어떻게 될까요? 사막이 초원이 됩니다. 풀이 자라고 식물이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천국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출애굽기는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까지 나아가는 역사적인 기록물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광야길만 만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홍해 바닷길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닷길을 열어 사람이 그 바닷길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 길이 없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걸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낮에는요 구름기둥으로 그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친히 그 길을 인도하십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뭘 먹고 삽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이백만 명이 넘는데요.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먹고 살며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까? 광야에서 먹을 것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때 하나님은 하늘길을 여십니다. 하늘에서 만나를 아침마다 내려주십니다. 참 대단하지요. 누가 그것을 상상이나 했겠어요. 하늘에서 쌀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거예요. 밀가루가 송이송이 눈꽃송이처럼 내리는 거예요. 광야에서 매일 아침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만나로 쪄 먹으면 만난 떡이 되고 구워 먹으면 만난 빵이 되게 하셨습니다. 탄수화물 밥만 먹고 못 살잖아요. 단백질도 먹어야 돼요. 하나님의 한 방에 고기 문제, 단백질 문제도 해결하십니다. 그 고기를 어디서 구해요? 갑자기 동풍바람이 불더니 메추라기 떼가 막 밀려오는데 공중나는 메추라기를 어떻게 잡아요? 샌데. 그런데 메추라기를 허리 아래로 날게 합니다. 그냥 죽게 하는 거예요. 메추라기 고기가 참 맛있다고 하죠. 소고기보다 더 맛있고요. 돼지고기보다, 닭고기보다, 오리고기보다 더 맛있는 게 메추라기. 메추라기가 갑이래요. 그 맛 좋은 메추라기를 때로 허리 밑으로 보내주셔서 그걸 잡아가지고 털 뽑아가지고 불 피워서 석쇠에 구워서 단백질 보충하게 했습니다. 그럼 마실 물은요? 광야에 물이 없으면 죽잖아요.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내려치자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데 수돗물처럼 쫄쫄쫄 나왔을까요?
이백만 명이 먹어야 되는데 강물처럼 콸콸 쏟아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요르단 성지순례 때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냈던 모세의 샘을 방문했어요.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반석에서 터진 그 물이 지금까지도 흘러넘쳐서 그 물을 중심으로 마을이 되고 도시가 되고 그 도시의 유일한 물의 근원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질문이 생기죠. 그것은 모세 시대, 출애굽 시대나 가능한 거죠. 그때뿐이지 아니, 않습니까? 정말 그런가요? 진정 하나님은 모세 시대만의 하나님이었습니까? 그 하나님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지금 살아 역사하십니다. 어제도 살아, 살아계시고 오늘도 살아계시고 내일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모세 하나님은 오늘 내가 믿는 동일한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길이 없다는 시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인생의 광야에 길을 내십니다. 사막 같은 인생에 강을 내십니다. 우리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고 하늘길을 내셔서 오늘도 오늘의 메추라기로 오늘의 만나로 우리를 먹여주십니다. 반석에서 물길을 내어주셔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않은 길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의 길을 선하게 선하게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찬양합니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나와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한국도로공사는 이 땅에 산과 들에 길을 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광야 같은 우리 인생길에, 우리 인생에 길을 내십니다. 사막 같은 메마른 인생에 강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웨이 메이커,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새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왜 길이 없다 합니까? 왜 길이 안 보인다고 합니까? 우리에게 좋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고 나아가는 굳센 믿음 갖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길이 없을 때에, 길이 안 보여 답답하고 캄캄할 때 우리는 좋은 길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길이 없어 쩔쩔매고 있는 우리 가운데 어떻게 할 때 길이 열리게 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은 전혀 길이 없어 보이는 인생이 어떻게 웨이메이커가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길을 얻을 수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좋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 뭘 하라? 기도하라. 앞길이 캄캄합니까? 길이 없어 답답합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육 절 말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길을 잃었, 잃었는데, 길이 없는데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되죠? 길이 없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왜 하나님을 불러야 하죠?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 웨이 메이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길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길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길을 내어주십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 타이밍이 중요하대요. 언제 하나님을 찾아야 하느냐, 언제 불러야 하느냐, 하나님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축복도 은혜도 타이밍이 중요해요. 우리는 항상 물론 기도해야 되겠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그런 중요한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예비하신 때가 따로 있어요. 그때, 그때가 지나면 은혜 받을 기회도 지나요. 축복받을 기회도 지나요. 새로운 길을 찾게 될 기회도 지나는 것입니다. 다음번에 또 오겠지. 버스는 떠나도 다시 올 수 있어요. 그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골든타임이 있어요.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억 하며 쓰러져 죽습니다. 그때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 사 분입니다. 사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해서, 소생술을 해서 그 사람을 살리면 사는데, 골든타임이 넘으면 살아도 식물인간이 되어서 결국은 죽게 됩니다. 병이 걸려도 병원에 딱 가서 고칠 수 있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그때는 동네 병원 가서도 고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골든타임 지나면 방법이 없어요. 허준이 살아 돌아온다 해도 고칠 수가 없어요. 공부도 때가 있어요. 사업도 때가 있어요. 하나님 복 주시는 때가 있어요. 농사도 때가 있어요. 아무 때나 씨 뿌리는 게 아니에요. 아무 때나 추수하는 게 아니에요. 아, 오늘 쉬고 내일 추수해야지. 밤새 서리가 내리고 얼어붙으면 일 년 농사 다 망하는 거예요. 씨 뿌리는 것도 때를 맞춰야 하고 추수도 때를 맞춰야 합니다. 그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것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구원받을 골든타임, 은혜 받을 골든타임, 축복받을 골든타임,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언제요? 지금이 하나님 찾을 때예요. 지금이 하나님을 만날 때예요. 지금 기도하세요. 하나님, 길이 없습니다. 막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길을 보여주세요. 길을 열어주세요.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좋은 길을 얻기 위해서 죄를 뭐하라? 회개하라. 칠 절 말씀 읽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우리가 웨이 메이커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길을 걷지 못하게 방해하는 방해 요소가 있어요. 뭘까요? 죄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로 나아가는 길을 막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읽습니다. 하나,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죄는 무서운 거예요. 죄는 엄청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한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놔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지만 죄 때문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와서 복 내려주고자 하지만 하실 수가 없어요. 죄 때문에요. 죄가 사이를 갈라놨어요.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은 그 죄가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가로막습니다. 은혜를 가로막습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내시는 길도 차단합니다. 그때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죄의 사슬을 끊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는 힘이 있습니다. 회개가 뭐냐? 죄를 뉘우치고 죄를 입으로 토설하고 고백하고 죄를 끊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어떤 죄도 다 용서해 주십니다. 너그럽게 다 용서해 주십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내일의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는 막힌 축복의 길을 뚫어 축복이 밀려오게 합니다. 회개는 가로막힌 은혜의 담을 헐고 가로막힌 절망의 산을 뚫어서 희망의 터널을 만들고 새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회개하기 위해서는요, 버릴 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악인은 그의 길을 버리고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사이에 돌아볼 때 정말 버려야 할 것이 잘못된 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불의한 생각들이 많은지 몰라요. 다 버려야 돼요. 과감하게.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정치 싸움 일 위래요. 버려야 돼요. 사십 대 사망률 일 위예요. 버려야 돼요. 음주 일 위, 술이, 술을 제일 많이 먹는데요. 음주 공화국입니다. 이혼도 제일 많고 출산율도 밑에서 일 등이고 청춘 남녀가 결혼해서 한 명도 못 낳고 영 점 칠 명 낳아요. 우리 황상혁 오늘 예? 정주희 하나 낳고 오늘 유아세례 받고 뱃속에 또 있고 박수하겠습니다. 청소년 범죄 고소고발 민원 제일 많습니다. 이런 것들 쓰레기잖아요. 쓰레기는 버려야죠. 쓰레기를 모아두었다가 수거일 되면 다 내놓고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쓰레기 청소하는 날은 언제입니까? 쓰레기 수거일은 언제입니까? 주일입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이 우리 마음 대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영혼을 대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더, 우리의 더러운 죄를 다 내버려야 됩니다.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쓰레기 다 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무리 좋은 집도 며칠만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면 쓰레기장이 됩니다. 지금 우리 생각이, 우리의 인생이 죄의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쓰레기통이에요. 우리 가정이, 이 사회가 쓰레기장이에요. 어떻게 죄의 쓰레기를 안고 하나님 내시는 새 길로 나아가겠습니까? 쓰레기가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쓰레기를 버려야 됩니다. 죄를 버려야 됩니다. 죄를 끊어야 됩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죄의 쓰레기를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삽니다. 셋째, 하나님은 더 좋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전적으로 믿고 인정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조족지혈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조족지혈, 세 발의 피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인간 우리는 조족지혈, 세 발의 피라는 거예요. 지식, 능력, 수준, 실력, 하나님과 비교해서 비교가 돼요, 안 돼요? 조족지혈, 세 발의 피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내 눈높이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신이셔요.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을 뛰어넘는 초월자이십니다. 모르는 게 없어요. 못할 게 없어요. 전지전능하십니다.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불가능과 같은데 광야에 길을 내십니다. 사막에 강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내 수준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안 돼, 못해, 할 수 없어. 정말 하나님도 안 되는 걸까요? 하나님도 못해요? 하나님도 할 수 없어요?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도 못한다, 하나님도 할 수 없다. 유다가 바빌론에 망해서 포로로 끌려갔는데 하나님께서 바벨론 멸망한다. 그리고 너희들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예배하게 될 것이다. 믿겨지지가 않아요. 당시 바벨론은 지금 미국이에요. 중국이에요. 근데 멸망해서 포로로 끌려갔는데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만 하나님 말에도 믿지 않았어요. 이 하나님께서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결국 어떻게 됐죠? 그 바벨론이요, 하루아침에 멸망합니다. 영원할 것 같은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멸망합니다. 메대 바사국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그 메대국의 고레스 왕이 여러분 원하면 여러분 땅으로 돌아가세요. 종인데 노예인데 돌아가세요. 가서 예배하세요. 성전 지을 재목과 모든 것도 재물도 내어줘요.
바둑에서 프로 구단은 바둑 초보가 보지 못하는 수많은 길을 내봅니다. 바둑 초보는 길이 없다는데 프로 구단은 수십 개의 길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바둑 고수를 신산이래요. 신의 경지에서 셈을 한다. 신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셔요. 전지전능하셔요. 하나님은 신산을 하셔요. 하나님은 수많은 길, 인생 초보는 길이 없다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놀라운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엄청난, 나와 하나님은 엄청난 수준의 차이가 있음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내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좋으신 하나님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미래가 여러분 생각대로 풀리지 않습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안 풀리는 것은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 안 좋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열렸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그 지금 열리면 우리에게 좋지 않기 때문에 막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훨씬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줄 거예요. 따라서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더 좋은 길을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돌아볼 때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그토록 열렸으면 했던 길이 그때 만약 열렸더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었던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때는 길이 안 보여서 낙담하고 절망하고 왜 허락하지 않습니까? 왜 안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원망했어요. 그럼 나중에 보니까 그 길이 열리지 않았던 것이 하나님이 더 좋은 곳을 주시려고 막으셨던 것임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때 안 된 것이 내게 큰 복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그 여자랑 결혼하지 못하면 평생 결혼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십 년, 이십 년 지나고 보니까 그 여자와 결혼하지 않은 것이 큰 복임을 깨닫잖아요. 제가 그 장본인이잖아요. 그때 그녀와 결혼하지 않고 김정래와 결혼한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더 자세한 것을 알라고 하지 마세요. 그때 그 사업이 망했을 때 저주요 재앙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주신 좋은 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희 고향에서 예시장 사업하다가 망했습니다. 문 닫았습니다. 그리고 오십 됐는데 신학교 가겠다는 거예요. 목사 되겠다는 거예요. 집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머니 울고불고 울음바다하고 뜯어 말리고 온 교회가 막 걱정하고 뜯어 말리고 그랬어요.
그런데 시간 지나고 나니 어떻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권순애 집사가 평생 사모소리, 목사 사모소리 듣게 되고, 여기서 권순애 여사는 저희 어머님 이름입니다. 저도 목사 아들 되어서 목회 훈련 받아서 이렇게 목회하도록, 여러분의 목사가 되도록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해요. 망한 것이 축복이다. 망할 때는 쫄딱 망해야 된다. 여러분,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요. 지금은 길이 없어요. 캄캄해요. 그래 답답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틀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수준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는 이 일이 꼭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혹시 하나님의 생각과 부딪힌다면 제 뜻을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길이 없습니까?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길이 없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좋은 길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웨이메이커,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첫째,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세요. 둘째, 죄를 끊고 죄를 토설하고 죄를 회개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서세요. 그리고 셋째, 하나님은 내게 더 좋은 길을 내실 거라고 믿고 인정하며 믿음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내주신 더 좋은 길을 걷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주인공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